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현대 그랜드스타렉스 삼 인승 이천구 년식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현대 그랜드스타렉스 삼 밴 삼 인승 이천구 년 칠월 등록한 네, 흰색 차량입니다. 먼저 본넷과 앞범퍼, 네, 스톤 칩 없고 네, 돌빵, 튀김 현상 없습니다. 헤드램프 안개등이 장착되어 있고 휠은 모두 십육 인치 알루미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휠기스 크게 많이 없고 타이어 트레드 네, 한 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측면 검정색 썬팅으로 되어 있고 앞 펜더, 앞도어, 뒷도어 네, 외관 상태 깨끗합니다. 스크래치 없고 어, 뒤에 같은 경우는 판넬밴, 판넬밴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뒷 휠도 네, 크게 기스 없고 테두리에 네, 약간의 스크래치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앞타이어보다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네, 후방 감지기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적재 정량 네, 팔백 킬로그램 삼 인승 밴이고 뒤에 적재 공간은 보시는 것 같이 네, 외관 상태 깨끗합니다. 위에가 천장 같은 경우는 봉이 네, 가로 봉이 들어가 있고 보시는 것 같이 네, 크게 부식이라든가 기스 없습니다. 디테일 램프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 펜더, 뒷도어, 앞도어 네, 마찬가지로 기스라든가 문구 같은 거 없고 뒷휠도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네, 외관 상태는 연식이 있기 때문에 부분 도색이 있어서 그런가 아, 외관 상태는 깨끗합니다. 차량 실내도 한번 보겠습니다. 도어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전동 미러 버튼 들어가 있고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는 인조, 네, 은색 인조 가죽 시트 들어, 들어가 있고 시트 네, 그렇게 터진 부분 없습니다. 네, 시동이 걸렸습니다. 주행 거리 먼저 보겠습니다. 십삼만 삼천, 네, 칠백팔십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이고, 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라디오 버튼 들어가 있고 밑에 네, 에어컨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에어컨도 시원하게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있고 기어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같은 경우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밑에 같은 경우 억스 단자와 네, 십일 볼트 네, 충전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왼쪽 같은 경우는 안개등 버튼 들어가 있고 계기판 조명 밝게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도 보시는 것 같이 조수석과 일열 시트 같은 경우는 상태 양호한 것으로 확인. 스타렉스 엔진룸입니다. 디젤 사 기통 이천오백 씨씨 엔진이고 보시는 것과 같이 회전 질감도 좋고 상태 좋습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 무기한 차량이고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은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이제까지 차량에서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대 그랜드스타렉스 삼 인승 삼 밴 이천구 년 십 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도권에 조회를 해보니까 스물두 대 정도 구 년하고 십 년씩 검색됩니다. 키로수 짧은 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십 년 팔월 삼만 삼천 킬로미터 은색이고 키로수 짧습니다. 경기도 용인에 천사백구십 나와 있고, 음, 구 년 유월 등록 구만 천 킬로미터 은색, 경기도 부천에 천백만 원까지 나와 있습니다. 두 대 같은 경우는 키로수가 짧아서 그런가 가격대가 좀 높게 책정되어 있고, 밑에 보시면 구 년 칠월 등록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흰색, 어, 칠백이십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이 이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가 육칠팔구 차량이고 흰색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에 같은 경우는 판넬밴으로 되어 있고, 어, 등급은 럭셔리 등급입니다. 엔진룸이고 주행거리 십삼만 삼천칠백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일 열 같은 경우는 인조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알루미늄 휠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한 오십 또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서, 음, 당분간 한 일 년 정도는 더, 어, 운행 가능한 차량입니다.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 뒤에 적재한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성능 보시면 이천구 년 칠월 십삼일 등록이고, 어, 저기 변속기는 자동입니다. 오토고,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아무 이상, 어, 렌트라든가 이런 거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 튜닝도 안 되어 있습니다. 사고 이력 없습니다. 단순 수리도, 네, 교환 부위도 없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음, 세부사항도 보시면 오일 누유 같은 경우는, 어, 로커 커버에 미세 누유 하나 찍혀 있고 이상 누유라든가 뭐 불량은 없습니다. 그리고 조향장치도 보면, 음, 미세 누유 하나 찍혀 있습니다. 성능 검사 날짜 팔월 십이일 맡은 차량이고, 외관 상태는, 어, 도색을 해서 그런가 차량은 아주 깨끗하게, 어, 외관 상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 구월 엘피지 십사만 킬로, 음, 경기도 평택 칠백오십, 음, 디럭스 모델 있습니다. 십 년 사월, 어, 십팔만 사천 킬로 파란색이 그리고 칠백구십구만 원. 음, 차량은 휠 같은 게 깨끗합니다. 그리고 주행 거리가, 어, 다소 많습니다. 십팔만 삼천 킬로. 음, 차량도 보시면 네, 적재함 공간 들어가 있고, 음, 주행 거리가 있어서 그런지 네, 적재함 같은 경우는 조금 있, 있습니다. 무사고 차량 칠백구십구만 원. 이천팔 년 팔월 등록 십구만 킬로 칠백사십. 그리고 이천구 년 오월 이십일만 킬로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에 오백팔십. 음, 이천구 년 삼월 이십일만 킬로 마찬가지로 경기도 시흥에 육백구십도 있고, 키로수가 이제 이십만 넘어갑니다. 이십사만 킬로, 이십오만 킬로도 디럭스 등급 같은 경우 오백이십 있고, 밸류, 어, 이십오만 킬로 흰색, 음, 칠백사십구만 원, 이십오만 킬로도 있고, 럭셔리 등급 육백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대는 지금 이천구 년 십 년식 같은 경우는 평균, 음, 오백 대 후반에서 육백, 어, 키로수 짧은 같은 경우는 칠백 지금 책정되어 있고, 키로수가 여기 이십육만 킬로 같은 경우 십 년식인데도 디럭스 무사고 차량 같은 경우는 칠백이십 나갑니다. 어, 외관 상태는 깨끗합니다. 주행 거리가 이십육만 오천 킬로, 다소 주행거리가 있고, 음, 적재함 공간도 보통 양호합니다. 이 정도면은 연식이 뭐 십 년, 십이 년 정도 운행한 차량인데 이 정도면 적재한 상태, 양호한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성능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그리고 사고는 없는데 뒤에 같은 경우는 인사이드 패널 뒤쪽에 보면 부식 있고 판금, 음, 세 군데 있습니다. 이 차량 가격 같은 경우 칠백이십, 이십칠만 킬로, 의정부 육백구십 있고 이십팔만 킬로도 오백오십. 네, 그래서 쭉 키로수 삼십만 킬로까지 보시면은 사백육십에서 오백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그랜드스타렉스 삼 밴 이천구 년 십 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어, 구독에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